위해서 다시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우리 학꿈청 청년교회 몽골 단기선교 준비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꿈청 청년교회 단기선교를 인솔하는 유병진 목사입니다. 저희는 이번 여름 광활한 초원의 땅 몽골에서 선교 사역을 펼치게 됩니다. 화면상에 저 M자 밑에 K197이라고 써있죠. 저 비행기를 타고 8월 11일 월요일 8시 10분 인천공항에서 출발하여서 16일 토요일 오후 5시 10분 한국으로 귀국하는 5박 6일의 선교 일정을 펼치게 됩니다. 학꿈청 청년교회는 고린도후서 9장 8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주제 성구로 삼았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넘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오버플로우를 구호로 삼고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몽골 땅과 영혼들에게 흘려보내는 목적으로 선교에 임하고 있습니다. 선교 소개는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6가지 항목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또 어떤 선교사님께 가는지, 그리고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또 어떤 사역을 할 것인지 핵심 사역을 소개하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을 소개하며 기도 요청하는 것으로 준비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몽골 하면 드넓은 초원이 제일 먼저 생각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또 밤하늘에 떠있는 쏟아지는 별들도 생각이 날 것이고요. 겨울에 가면 오로라도 볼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상당수 인원이 그렇게 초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이 울란바토르 이 도심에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청년선교팀은 울란바토르에 있는 사랑의 궁정교회와 울란바토르에서 2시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시골이죠. 터브 아이막이라는 지역에 있는 거룩한 구원의 문 교회, 이 두 교회를 우리가 섬기게 됩니다. 선교팀이 떠나는 이 몽골과 또 동역하게 될 선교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소개 영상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Хөөх тэнгэрээс заяасан хөдөө аралд минь Монгол тэгэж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사랑의 군종교회를 섬기고 있는 나라 목사입니다. 이번 여름에 이렇게 신덕교회 선교팀이랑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몽골 사랑의 군종교회, 몽골 나라를 섬기는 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담임 목사님에게 감사합니다. 몽골에 선교하러 오는 성도님들과 청년들과 같이 몽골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잠깐이라도 같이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한국말 너무 잘하시죠? 네, 몽골 분이십니다. 몽골 현지인 분이시고요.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대학원 나오시고 또 남편분도 한국에 오셔서 대학원 함께 나오시고 그리고 한국에서 사역도 하시다가 몽골 땅 현지 복음화를 위하여서 지금 몽골에서 오랜 시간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과 영상통화도 저희 선교팀이 하고요. 그리고 저랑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선교사님이 아주 세심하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몽골 현지 아이들은 저희랑 인사하고 싶어서 한국말을 인사말을 배우고 또 기본적인 대화들을 배우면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몽골에서 그렇게 기대하고 또 준비하고 있으니 선교가 은혜롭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우리 선교팀이 잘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총 15번의 준비 모임을 통하여서 우리는 훈련하게 됩니다. 그 훈련 과정 안에는 공연과 또 체험 프로그램에 팀을 분배하여서 연습하는 그런 작업의 시간도 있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왜 선교를 해야 하고 몽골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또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를 알아가는 과정이 이 선교 과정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특강과 또 선교 독서 과제와 또 몽골 선교사님 또 몽골 청년을 만나는 그런 계획들, 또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경험하는 시간들이 여기에 기획되어 있습니다. 선교를 가기 전에 그 나라를 이해하기 위해서 세 조로 나뉘어서, 아까 화면 보여주세요. 세 조로 나뉘어서 우리 청년들이 종교와 정치, 역사와 언어, 문화와 생활 등을 조사하였고요. 발표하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남양주에 있는 몽골 문화촌, 네, 이 화면 아니고 다음 화면입니다. 몽골 문화촌으로 가서 우리가 직접 지을 저기 화면에 뒤에 보이십니까? 게르가 있습니다. 게르를 직접 눈으로 보고 또 박물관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팀원인 우리 최은성 형제가 몽골 전통 의상 등신대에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몽골에 가서 이 복장을 입고 전통 복장을 입고 몽골 춤을 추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다녀와서 순회 공연을 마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성이랑 협의는 안 된 내용입니다.
네. 몽골은 유목 생활의 특성상 육식, 네, 전전 화면 보여주세요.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고요. 키우는 다양한 가축들에게서 얻는 그런 젖으로 유제품을 만들고 또 마시는 그 차에도 그 우유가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이걸 우리가 듣고 그냥 보고는 것으로만은 이게 안 될 것 같아서 현지 생활 훈련차 몽골 음식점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양고기 볶음밥, 몽골식 칼국수, 그리고 몽골 호떡, 그리고 호쇼르라고 하는 고기 만두까지 우리가 먹어보면서 미리 음식을 체험해 봤습니다. 팀원 중에 3분의 1이 음식을 못 먹고 다 남겼습니다. 네, 저는 잘 됐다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바로 선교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선교 팀원들 중에서도 아, 이게 진짜 선교를 가는 거네요 라고 생각을 하고 먹는 거 어떡하죠? 기도해야겠네요 라고 하면서 바짝 긴장을 하면서 선교에 대한 생각을 더욱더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날 모임은 몽고 선교 팀원이시고 또 선교위원장으로 선교 계시는 장로님, 김성우 장로님이 커피를 쏘시면서 청년들의 그 양고기 냄새 울렁거리는 것을 아메리카노로 내려주시는 아주 감사한 시간도 있었습니다. 이후로도 여러 선교의 훈련들을 통해서 청년들이 몽골의 영혼들에 대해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배우고 몽골 땅을 위해 울 수 있는 그 마음이 생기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몽골에서 저희 팀이 하게 될 주요 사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베이스 캠프로 삼을 울란바토르 사랑의 궁정교회는 나라 선교사님이 4살 때 지어진 일반 가정집이었습니다. 그곳을 교회 예배실로 바꾸어서 몽골 아이들을 모으고 또 복음을 전하며 사역을 하고 계신데요. 페인트 칠을 아무리 해도 이게 오래된 목조 건물이기 때문에 부식되고 낡게 되어 있었습니다. 선교사님이 저희 청년들에게 교회를 두르고 있는 오늘 첫 번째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울타리가 무너져 있으니 청년들이 좀 보수공사를 해주실 수 있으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서 청년들이 이 낯선 땅에서도 쉬지 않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저에게 있었는데, 교회의 무너진 울타리를 다시 재건하는 사역은 그런 지점에서 너무나 의미 있는 사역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오후에는 이 사랑의 궁정교회뿐만이 아니라 터브 아이막에 있는 한참 떨어진 지역의 거룩한 구원의 문 교회를 우리가 섬기면서 현지인들을 초청하고 또 준비한 공연과 다양한 체험 등을 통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전도 집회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보수하고 또 교회 안의 영혼들을 세우는 일을 하는 우리 몽골 선교 팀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 사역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집이 없는 빈민 가정들에게 게르를 우리 청년들이 직접 지어서 선물하는 것입니다. 울란바토르라고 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서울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랑의 궁정교회가 있는 곳은 게르촌 지역이에요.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그 가운데에는 가난한 사람들 중에서도 가난한 분들, 집이 없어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선교사님과 작년 12월부터 어떤 대상자를 우리가 지원하면 좋을까를 물색하고 새 가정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도 잘 보낼 수 있는 잘 갖추어진 게르를 직접 청년들이 우리가 지어서 그 가정에게 선물해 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게르 사역을 소개하는 그리고 영상들, 새 가정의 사연들 우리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 아이를 둔 가정의 가장 얼지후라고 합니다. 우리 집은 부인이 술을 많이 마셔 알코올 중독이었고 셋째를 낳고 나서 이혼을 했습니다. 딸들은 교회 전도사님을 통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전도행사 소식을 접하고 처음 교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교회 나간 지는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이 3명을 키우기 위해 부업도 하고 있지만 어린 막내 아들이 자주 아파서 일을 꾸준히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집은 사진으로 보이는 집을 임대하여 지냈었는데 상태가 매우 나빠 세 자녀들이 자주 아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임대 게르를 얻어 지난 4월부터 아이들과 살고 있습니다. 사랑의 궁정교회와 목사님이 가정에 먹을 것과 의약품 그리고 입을 옷을 주시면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한국 분들이 집을 마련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정의 큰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 아이의 아빠 바상수라고 합니다. 우리 집은 부인이 집을 떠난 지 2년이 되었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아이들을 잘 돌보지 않았고 술을 오랜 기간 동안 많이 마셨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먹기도 하며 엄마의 역할을 잘 하지 않았었습니다. 내 자녀들 모두 몸과 마음이 어려운 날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잘 키워보고자 열심히 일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집이 없어 다른 사람의 집을 임대받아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큰 아들이 사랑의 궁정교회에 오랫동안 열심히 잘 다니고 있는데 목사님을 통해 집을 마련해 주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기뻤습니다. 한국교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드몽우라고 합니다. 나이는 60세이고 몽골의 시골에서 가족들과 살았습니다. 저희는 터브 아이막으로 이사를 왔고 거룩한 구원의 문교회에 등록하고 정착하게 됐습니다. 이사를 와서 교회에 나간 지 6년이 됐습니다. 거룩한 구원의 문교회 마그나이 목사님께 힘이 되어드리고자 열심히 돕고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상태가 매우 나빠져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교회에서 게르를 지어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을 통해 게르 짓기를 신청하였습니다. 믿기지 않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역대 선교신문을 다 검색을 해봤는데 몽골의 게르를 지어서 선물하는 것은 우리 신덕교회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많은 재정이 들어가지만 우리 100주년을 앞두고 100주년이 되는 우리 신덕교회가 몽골에서 힘겹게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소외계층에게 집을 지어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조금이나마 일상이 안정될 수 있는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큰 의미 있는 사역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랑의 게르짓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각 가정마다 충만하게 흘러넘칠 수 있도록 또 청년들이 게르짓기, 청년들한테도 얘기 안 했지만 땅을 삽질을 하면서 다지는 작업부터 해야 됩니다. 너무너무 힘이 드는 그런 시간들이 있을 텐데 육체적으로 수고할 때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핵심 사역인 게르짓기와 교회 울타리 보수공사 또 전도초청 집회 외에도 몽골 지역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여러 고민을 선교사님과 하고 있는데요. 이 바이올린이 울란바토르에서 지금 관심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각 가정에 자녀들이 어릴 때 쓰다가 안 쓰는 바이올린이 있으시다면 기쁨으로 좀 헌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대로 안 쓰는 것, 어렸을 때 쓰던 것입니다. 너무너무 비싼 바이올린 우리 저희도 주시면서 그거 엄청 비싼 건데 몽골에 잘 갔겠지? 라면서 계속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런 비싼 거는 제가 받지 않겠습니다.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바이올린 헌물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문화체험으로 한복을 입고 사진집을 찍어서 인화해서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애들 한복, 자녀들 한복 안 입는 것 있다면 여러분들 내주셔서 이것으로 문화체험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네, 간 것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교회 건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예배할 때 연주가 잘 안 될 거예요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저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전공자인 이현수 목사님과 그리고 전공자인 장진우 청년에게 제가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무슨 건반이야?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똑같은 반응이에요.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걸로는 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배용 건반이라고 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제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그렇다고 이 건반을 교회에 선물하자니 게르짓기 사역에 큰 재정이 이미 들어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참 조심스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 거룩한 부담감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감동이 있으셔서 건반 구입에 도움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몽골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편지를 로비에 비치했고 또 오늘 받으셨을 텐데요. 팀원들과 이름과 또 사진을 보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기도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보내는 선교사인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보냄받은 우리 선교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또 나에게 주신 넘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주님이 바라보고 계신 그 몽골 땅을 위하여서, 주님이 울고 계신 그 영혼들을 위하여서 함께 마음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교 준비 과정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몽골 선교팀 나와서.